안녕하세요. 주식세력연구소 차트의 신입니다. 어, 제가 영상을 조금 뜸하게 올려드린 것 같아가지고 오늘 한 종목 더 추천드리면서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젬백스링크라는 종목인데요. 어, 제가 그 차트 기술적 분석 전에 재무제표를 먼저 보시라 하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금융에 보시면 종목 분석 관련해서 뭐 기업 개요라든지 최대주주 현황, 그 다음에 재무제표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앞에 영상들을 참고해 가지고 재무제표의 기본적 분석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술적 분석 위주로 해서 세력들의 수급을 보고 이제 우리가 일 차, 이 차, 삼 차 파동들을 먹을 수 있는 포인트들을 잡고, 그 다음 매수 포인트는 어느 정도인지, 그 다음 매물대에서 목표가는 어느 정도를 설정하면 되는지 그런 부분들 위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젬백스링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비피에스가 연간 일팔구칠, 분기 일구삼사로 조금 이제 그 당기순이익이나 영업이익들이 조금 이제 증가하면서 비피에스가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고점부터 한번 당겨 보시면요. 여기 바닥이죠. 바닥에서 지금 역대 거래량 터졌습니다. 최근에 고점부터 이렇게 매물대를 보시면 이렇게 바닥에 세력의 매물대가 깔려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역대 거래량들이 터졌었고요. 확대해 보겠습니다. 이평선들이 여기서 보시면 쭉 내려가다가 여기서 역대 거래량 터트리면서 백일선이 살짝 우상향으로 틀었죠. 틀었고 이제 삼백일선도 요 정도 지점부터 틀었습니다. 우상향으로. 여기 완전하게 그 대량 거래 동반한 이런 장대 양봉을, 어, 장대 양봉이 출현하면서 이런 이평선들의 흐름들이 이제 우상향으로 중기, 장기 이평선이 우상향으로 틀었습니다. 보시면 지금 그 시장의 낙폭으로 인해서 지금 거래량 없, 없죠. 거래량 없는 하락이 좀 이어지다가 요 종목도 삼백일선을 터치하고 반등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일선을 캔들이 골든 크로스 했죠. 그럼 이제 오일선을 골든 크로스 하면서 캔들이 조금씩 이제 우상향하게 되면 오일선도 십오일선을 골든 크로스, 그 다음에 중기 이평선을 골든 크로스 하면서 추세의 변환 시점을 맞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타이밍이 시장이 낙폭한 이런 부분에서 이런 종목들을 이런 지점에서 매수를 하면 계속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급등주를 할 게 아니라 이제 바닥에서 이런 이제 세력의 매집봉이 들어와 있는 종목들을 매수를 한다면 수익은 충분히 가져갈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력의 매물대죠.
지금 상단이 천팔백사십육 원인데 지금 현재 주가가 천육백팔십 원이죠. 뭐 짧게 잡는다면 요 정도 잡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는 매물대가 없습니다. 거의. 예, 여기 제일 두터운 매물대 십삼 점 칠 퍼센트인데요. 그 다음에 거의 위, 위에 매물대가 없죠. 요런 매물대들의 뭐 상단 지점, 그 다음에 돌파하는 지점에서 조금 여기 고점들에서 당겨 볼게요. 고점들에서 여기 뭐 개인들 매물들이 조금 이제 포진해 있죠. 악성 매물들이 포지, 포지션에 있습니다. 요런 매물들을 소화를 해야지만 뭐 날아갈 수가 있고, 그런 부분들은 당연하기 때문에. 근데 매집이 이렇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세력들의 매물대는 평단은 요 정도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 상단 지점을 돌파하는 지점을 뭐 이 차 목표가 정도로 잡고 가셔도 무방합니다. 요, 요는 충분히 수익을 내줄 수 있는 종목이고요. 뭐 재무제표가 안 좋은 종목들은 좀 뭐 부담스럽죠. 내가 지금 들고 뭐 투자를 하기에는 부담스럽지만 재무제표가 좋은 종목들은 충분히 갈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합니다. 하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지금 타점에서 매수하면 충분한 수익을 낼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네, 마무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고 이제 지속적으로 좋은 종목들 추천 올려드리면서 진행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주자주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